쩌리 그래. 그치? 어, 그래 또? 쩌리가 엄마하고 오늘 산책했죠, 그쵸? 그래. 그치? 어, 그래. 어, 그래 또. 쩌리가 오늘 엄마하고 산책했지? 그래. 어, 그렇게 했어. 어, 쩌리가, 어, 그렇게, 어, 그렇게 했고, 어, 그렇게 했고, 쩌리가, 어, 엄마하고, 어, 가고, 산책하고, 엄마하고 쩌리 산책했어요. 그치? 응, 그렇게 했어. 아이고, 하품했어요. 우리 쩌리가. 그렇게 하고 엄마하고 산책하고, 어, 갔다 왔지, 쩌리기. 그치? 그래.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쩌리가. 아우, 했고, 어, 이렇게, 어, 그렇게 했고, 어, 이렇게 했고, 어, 어, 그렇게 했어. 어, 그렇게 했어, 쩌리가. 어, 어, 했고, 그치? 응, 엄마하고, 엄마 쓰레기 버리고 쩌리하고 같이, 그치? 엄마 쓰레기 버릴 때 쩌리가 하고 맨날 산책했지, 그치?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갔다 왔잖아. 산책했지? 아니야, 오늘 끝. 오늘 끝났어요. 내일 또 쓰레기 버리고 가자. 그치? 쓰레기 버릴 때 항상 쩌리하고 같이 가지, 그치? 어, 그래. 내일. 오늘은, 오늘 산책했지, 그치?